오, 안 켜고 했네요. 여태까지. 안 들렸을까요? 그런 부분이 있죠. 힘들었다. 5년 전에 그런 어떤 이렇게 대표님들 보면 어떤 적에서 힘들었어요. 안 돼. 뭔가를 해도 안 돼. 그러다가 이제 보면 비슷하잖아요. 그래 이거를 지금도 제가 한 가지 맡겼는데 글쎄요.
저희 같은 경우, 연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개발력을 하는데 이 제품에 이걸 넣으면 어떨까? 근데 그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안 되는 부분인데 보면 왜 그러냐면 하나를 뭐를 하려고 하는 게 있는데 그 액체는 있지만 그거를 노를 타고 막 짜서 뭐해서 뭐 말려서 뭐해서 막 과정이 복잡한 거예요. 그거 자동화 시설 만들면 100억이 들어간대요. 그러면 그게 쉽지가 않은 거야. 100억이라는 그 투자를 할 수 있는 그 부분 때문에 힘든 거예요. 그러면 다 뭐 어디서 뭐 대출 받겠어요? 그게 힘들거든요. 그런 부분, 막히는 부분이에요. 그런 게. 연우 같은 경우 액체나 뭐 이런 저기에서도 많이 저기를 하지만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보면 저희 한 100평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작으니까 이런 데서 무슨 그런 걸 만들겠어. 이게 선입견이 너무 심해요. 선입견. 그래도 기업체 번드르 해가지고 그냥 해놔야 몇천 평 해놓고 막 해야 아 그래요, 아 규모 있네 이런 식으로 알맹이는 안 보고 겉만 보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은 그런 거에서는 뭐 그러든 뭘 하든 별 신경을 안 씁니다. 하지만 같이 해서 뭐 하려고 하는 게 되려면 같이 또 우연찮게 또 엮게 돼요. 그러면 나만 저기 한 게 아니라 그분도 돈 벌고 서로 돈 벌어가는. 근데 요즘에는요 누군가를 여기를 해야지만 내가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 같아요. 생각이 아니라. 그런 식으로 하는 분들이 되게 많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요즘에는 내가 안 죽으려면 누군가를 죽여야 되는, 그죠? 뭐 살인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배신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 아닐까. 그런 경우도 많다. 그러면은 꼭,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 야, 쟤가 나를 이런, 그러면은 이제 뭐, 그죠? 그런 경우도 있거든. 많이 봅니다. 요즘 지금 더 해요. 살아남아야 되니까 그런 부분도 있겠죠. 그런데 그래봐야 좋을 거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주 쪽이랑 뭐 어디나 다 똑같아요. 제주 지금 힘들지만 제주 쪽에 이렇게 자재나 이렇게 하시는 분 얘기 들어보면 조금 뭐 했던 데가, 그죠? 어느 곳은 확 더 없어지는데 어느 곳은 더 늘어나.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나 이거 못 하겠어요. 그러면 그 명이 어디로 가? 그죠? 딴 데로 넘어가요. 그럼 거기 일이 늘어난 거야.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금전이라는 거, 돈이라는 것 때문에 많이 치우쳐져 있어요. 돈이라는 거. 누구나 다 돈을 생각하겠죠. 안 할 수는 없어요. 왜 모든 걸 안저기하고는 할 수가 없어요. 모든 게 다 돈에 결부돼 있으니까. 그죠? 만약에 집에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3개월 안 내봐 다 끊어버려. 모든 게. 그죠? 그래서 아마 대출이나 이런 저기를 많이 받으신 분들은 어마어마하게 힘들 거예요. 왜냐면 그 이자를 내야 되는데 이자 못 낼 경우 뭐 한 달은 그런다 쳐도 한 달 못 내고 두 달째 된다 하면 그때부터는 이제 심각한 거예요. 엄청납니다. 왜냐하면 한두 푼 한 게 아니니까. 몇십억을 했는데 몇십억이 아니라 100억대를 했는데 그러면 그 이자는 그 중산 쪽에서 중소기업 쪽에서 아마 그 어려움이 많지 않을까. 뭐 이렇게 작은 데는요 안 해줘. 문턱이 너무 높아요. 그래서 거의 그런 부분은 없는 경우가 많아요. 왜? 안 해줬으니까. 해줬으면 다 받았겠죠. 그런 부분도 있겠죠. 연우가 또 커피 한 잔 마시고 또 쓸데없는 소리, 지금 뭐 아침부터 나와서 해놓고 끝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연우도 이제 뭔가 잡을 거를 계획하면서 뭐 실험하고 있죠. 실험도 하고 막 그러고 합니다. 그리고 실험 보내고 뭐 하고 이거를 뭐 저희 같은 거 100도에서 온도에서 버틸 수 있는 게 있는지 뭐 여러 가지 그런 부분. 100도라는 게 어떤 100도인지에 따라 틀립니다. 그건 또 연우가 안 할게요. 왜냐하면 100도라는 기준도요, 그냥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그 온도라는 무엇을 어떻게 하는 온도냐 그에 따라 틀려요. 뭐 불을 바로 대는 건지 아니면은 뭐 다른, 그죠? 뭐 나무 같은 건 훈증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안 되는 부분이고 판단을 빨리 해야 되는 거거든요. 판단과 모든 걸 하면서 이 부분 그 찾아서 하는 데가 있거든요. 그래 또 의뢰를 하고 뭐 저희 뭐 업체 보면 거기다가 아 이것 좀 한번 해줘봐. 근데 그럼 저기서 어디서 뭘 해야 돼? 그건 너무 시간이 걸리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면 여기서 틀어서 해보고 뭐 하고 여러 가지가 있죠. 그리고 저희도 이제 코팅이랑 뭐 하는 부분에도요 어마어마하게 틀려요. 어떤 재질 무엇을 할 건지 뭐 이거 해도 예를 들어 도금 쪽에도 마찬가지요. 뭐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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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는 게 뭐야.
저희는 그렇게 물어봅니다. 저희는 그냥이 아니라 보면 단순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는 그런 게 아니라 원하는 저희가 뭐야, 왜 얘를 어떤 적으로 쓸 거야, 그걸 물어보는 거죠. 그런 경우가 많죠. 또 연우가 또 오늘은요 간단하게 이렇게 맞추고 내일 뭐 저기 하지 못하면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주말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연우도 뭔가 저기를 하는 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연우도 바쁩니다. 오늘도 행복한 주말 되세요. 연우 이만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